오! 파이논 나오는구나! 와! 그러면은 가볼까? 몇 스택이야? 어, 아예 바닥이네. 바닥부터라 가지고 이거 진짜 잘못하면은 오늘 전광을 못 뽑을 수가 있다. <laughs> 일단 달려보자. 바로 십 법부터 가볼까? 안 났어. 자, 천천히 몸 풀면서 가보자. 좋아, 이제 손가락 하나 풀었다. 자, 이제 발가락 풀어보자. 장소? 아주 좋은 생각이야. 자, 이 문양도 파이논만 오면 go고, 파티도 파이논만 오면 go야. 삼십 뽑, let's go. 아, 씨. 사십 뽑, 오십 뽑. 아, 천장 찍겠다. 꼬라지 보니까. 어, 육십 뽑. 오, 육십, 육십, 육십. 자, 제발, 제발. 나 줘야지. 전광 간다. 그렇지! 야, 나 진짜 오늘 운 안 좋아가지고 반천에 피 뚫려면 어떡하지? 전광 못 뽑는데? 이랬는데 졸라 맛있는데 그냥? 그럼 바로 광추 가볼까? 여기도 바닥이지? 완전 바닥이었네. 자, 그러면은 광추도 십 뽑부터 가보겠습니다. 십 뽑, 십 뽑, 이십 뽑, 삼십 뽑, 사십 뽑, 오십 뽑. 아, 그래? 아, 얘까진 천장 인정이야. 아, 천장 쳐. 그래. 이번이 딱 반천 찍겠다. 나와라. 그렇지. 그렇지. 나 줘야지. 두 개 나오나? 어? 어? <laughs> 어? 왜, 왜, 왜지? 그냥 농담을 한 말이었는데. <laughs> 아, 대박, 대박. <laughs> 왜, 왜, 왜지? 자, 자, 이것도 가보자, 그래. 어?